네, 왕십리교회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설 명절 보내면서 충분한 쉼과 휴식을 얻었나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진짜 쉼은요, 진짜 휴식은요, 긴 명절도 아니고 바로 이 예배예요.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진정한 쉼과 휴식과 회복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예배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으니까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믿음이 다시 회복되고 우리 친구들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귀한 일들이 이 예배를 통해 있기를 축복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를 통해 다시 힘을 얻는 귀한 시간 되기를 축복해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 기쁜 마음으로 예배하러 가볼까요?
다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율동하면서 고백하며 드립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전도사님이 오늘의 예배를 위해서 우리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위해서 대표로 기도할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예쁜 모습으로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유년부 친구들 또 이렇게 설 명절 가운데 편히 쉬다가 휴식을 얻고 이렇게 또 예배 자리에 나왔어요. 하나님, 우리 유년부 친구들 정말 세상에 그 명절을 통한 쉼들이 있지만 진정한 쉼과 회복은 이 예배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항상 예배의 자리를 귀하게 생각하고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친구들 특별히 주님께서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것이 편하고 쉽지만 정말 그 편하고 쉬운 것에 익숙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심으로 항상 교회에 나와서 다시 예배할 날들을 사모하고 기다리게끔 그런 기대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귀한 말씀 듣고 우리가 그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 지은 죄들이 많이 있어요. 그 죄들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용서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어렵고 힘든 시기에도 잘 감당해 내실 수 있도록 주님께서 쉼과 안식과 능력과 평안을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부터 함께 말씀 읽도록 할 거예요. 함께 읽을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이에요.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다 함께 짜잔 새로운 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콕콕 집어 나를 부르셨어요. 죄의 옷을 벗고 슈! 의의 옷을 입어 슈! 짜잔 짜잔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지요. 아빠 하나님 감사해요. 아빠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은 콕콕 집어 나를 부르셨어요. 새 옷을 벗고 슈! 의의 옷을 입었슈. 짜잔 짜잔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지요. 아빠 하나님 감사해요. 아빠 하나님 사랑해요.
현영진 전도사님, 아브라함과 하나님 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실 때 우리 친구들 큰 은혜 받으시길 축복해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어? 친구들! 오늘은 정말 기쁜 소식 하나 가져왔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의 통로로 세우셨다는 놀라운 소식! 하나님께서 바벨탑 사건 이후 흩어진 사람들 중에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어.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어. 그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땅과 백성을 준비하신 거야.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지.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얻을 것이라. 복의 통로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을 그대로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을 의미해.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자 복의 통로라는 것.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복을 학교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에게 나눠줘야겠지? 그럼 우리 이렇게 외치고 복을 나누러 가볼까요? 나는 복의 통로다. 뭐라고? 나는 복의 통로다.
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재밌고 신나는 하나님 말씀 잘 듣고 배울 준비가 되었나요? 그러면 우리 함께 화면에 있는 설교 제목 큰 목소리로 외친 후에 말씀 듣도록 해요. 우리 큰 목소리로 외쳐봅시다. 시작! 아브라함과 하나님 나라!
우리 친구들, 우리나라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맞아요. 우리나라의 이름은 대한민국이에요. 이 지구에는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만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이 지구에는요, 굉장히 많은 나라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많은 나라들이 있는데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 걸까요? 나라가 되려면요, 세 가지가 필요해요. 첫 번째는 영토예요. 영토라는 말은요, 땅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요, 나라가 세워질 땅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국민이에요. 국민이라는 말은요, 그 나라에 사는 사람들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땅만 있다고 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있어야 나라가 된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주권이에요. 주권. 주권이라는 말은요, 그 나라를 누가 다스리고 있냐라는 의미예요. 왕이 다스리고 있는 나라는요, 왕국이 되고요. 우리나라처럼 국민들이 다스리는 나라는요, 민주주의 국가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요. 하나님 나라 역시 세 가지 조건을 갖추고 있어야 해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첫 번째, 첫 번째, 하나님 나라의 땅은 어디인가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세계가 하나님 나라의 땅이죠. 두 번째, 하나님 나라의 국민은 누구인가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국민이라고 할 수 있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 나라는 누가 다스리고 계신가요? 맞아요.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 손에 있는 거예요. 이 내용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해요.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를 약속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함께 보면서 우리가 살펴볼까요? 먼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세 가지는요, 앞에서 살펴본 나라가 가져야 하는 세 가지 요소와 굉장히 비슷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영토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국민인 큰 민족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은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라를 이루겠다는 약속이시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라를 세워가시겠다는 약속이에요. 그 나라는 무슨 나라일까요? 아브라함의 땅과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니까 아브라함의 나라일까요? 아니겠죠? 그렇다면 이 나라는 누구의 나라를 말하는 걸까요? 이제 주권이 등장할 차례예요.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우리 친구들, 빨간색 글씨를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이 아브람의 나라를 만들고 그 모든 나라를 아브람이 다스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람에게 주인이 아니라 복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주인이 아니라 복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신 복이 되다, 복이 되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복이 된다는 것은요, 아브람이 하나님께서 주인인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 일에 사용을 받았다는 거예요. 쓰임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브람이 복이 되어서 아브람을 통해서 점점 점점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하나님 나라가 크고 넓어지게 만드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란 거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 라는 말을 정말 좋아해요. 그런데 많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이 복이라는 것을 너무나 현실적으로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을 돈을 많이 버는 것, 성공하는 것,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는 것, 힘과 권력을 갖는 것으로 이해한다는 거죠. 물론 이런 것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맞아요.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셨고 이름을 크게 하시겠다는 것을 보면 이렇게 현실적인 성공과 물질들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맞아요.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더 크고 중요한 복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 자체가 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 자체가 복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이 되어서요, 하나님 나라가 크고 넓어지는 일에 쓰임을 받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점점 크고 넓어지게 만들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듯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점점 크고 넓어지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크고 중요한 복이라는 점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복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전하는 복의 통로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가 점점 크고 넓어지는 일에 쓰임을 받는 것이라고 전도사님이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점점 넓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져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고 그 하나님 나라로 들어오는 일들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알게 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게끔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고 하나님 나라로 들어올 수 있게 돼요. 먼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우리들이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과 얼마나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이기적으로 살고 자기밖에 모르고 너무나 악착같이 자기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면서 살지만 우리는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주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일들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모두가 아무렇지 않게 함부로 말을 내뱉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함부로 내뱉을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고 그 사람의 마음에 상처가 되지 않는 말들을 생각해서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알게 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게끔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요즘 기독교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복이 되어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알게 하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게끔 하는 일들이 있어야 하는데 정작 우리는 복이 되지 못하고 있어요. 왜 우리는 복이 되지 못할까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문제예요? 우리가 순종해야 하는 하나님 말씀이 문제일까요? 아니요. 진리이신 예수님과 진리의 말씀인 성경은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것들은 옳아요. 그러면 우리가 복이 되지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나쁘고 더 못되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우리가 복이 되지 못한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이기적이게 자기밖에 모르면서 살아가고 자기 기분밖에 모르고 더 다른 사람의 마음에 아픔을 주는 말들을 쉽게 내뱉고 더 다른 사람들을 짓밟으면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나쁘고 못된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이 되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 친구들, 우리는 복이 되어야 해요. 복의 사람들이 되어야 해요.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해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고 하나님 나라에 돌아오는 그 복된 일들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듣는 왕십리교회 유년부 친구들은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다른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삶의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크고 넓어지는 일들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말씀을 정리하려고 해요. 오늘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영토와 국민과 복을 약속하신 것을 배웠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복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고 크고 넓어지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배웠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아브라함처럼 복이 되길 축복해요. 복이 되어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 통해 날마다 하나님 나라가 크고 넓어지는 귀한 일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우리 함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기도는 하나님과의 무엇이라고 했죠? 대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예요. 우리 하나님께 예쁜 모습으로 대화했으면 좋겠어요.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왕십리교회 유년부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겠다는 약속을 하시는 것을 우리가 나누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복이 되게 하셔서 아브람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점점 넓어지고 커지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하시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 아브람과 같이 우리를 복이 되게끔 우리 보고 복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우리도 아브람처럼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넓어지고 크게 되는 일들이 있기를 원해요. 하나님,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가길 원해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귀한 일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삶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다르게 정말 귀하고 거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영광의 날까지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자녀 삼으신 아버지 되신 주님 사랑해요 영원 영원토록. 나를 구원해 주신 왕의 왕 되신 주님 찬양해요 영원 영원토록. 주의 영 부으소서 내 맘 가득 나와 함께 하소서 영광의 날까지. 부르셔서 거듭나 되게 한 내 영혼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시네. 하나님의 자녀된 거룩한 길 가는 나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까지. 나를 자녀 삼으신 아버지 되신 주님 사랑해요 영원 영원토록. 나를 구원해 주신 왕의 왕 되신 주님 찬양해요 영원 영원토록. 주의 영 부으소서 내 맘 가득 나와 함께 하소서 영광의 날까지.
부르셔서 거듭나 내게 한 내 영혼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시네. 하나님의 자녀된 거룩한 길 가는 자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 부르셔서 거듭나 내게 한 내 영혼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하시네. 하나님의 자녀된 거룩한 길 가는 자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 능력의 손 붙드네 영광의 날까지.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